아, 예쁘다. 골드도 bling bling하고. Is it ruby? Ruby? Or...
Ruby, uh, yeah, this is ruby.
음. 어, 이쁘다. 우. 음. 일억 정도 하는 시계예요. 음, 예쁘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아끼는 폐물을 소개해야 되기 때문에 집에서 촬영을 하고 있고요. 탱이가 아직 밖에서 거실에서 안 자는, 탱이한테 걸리면 탱이가 갖고 도망을 가가지고. 자, 그러면 오늘의 언박싱을 소개하겠습니다. 좀 산지 조금 된 제품이라 박스나 뭐 이런 건 없어요. 바로 제품으로 보여드릴게요. 제가 소개해드릴 물건이 요 안에 들어있어요. 저의 보물함이고요. 열어볼게요. 짜잔, 별건 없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짠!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요 브레게 시계입니다. 요 시계는 제 친구가 음, 먼저 사가지고 너무 이뻐서 제가 샀어요. 따라 샀어요. 예쁘죠? 보통 요 라인에서 이제 네이플? 뭐 요, 요거를 이제 많이 차시는데 저는 팔찌나 이런 거 되게 좋아해서 요거는 차면은 팔찌 느낌도 있고 되게 블링 블링하고 예뻐요. 예쁘죠? 이것 때문에 더 유난히 화려해 보이고 예쁜 것 같아요. 뒷면도 보여드릴게요. 이 뒤에가 이렇게 안이 보이는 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뒤에도 이렇게 잠금 버튼 부분에 다이아가 박혀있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가격은 육천구백만 원. 바로 착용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착용을 했어요. 여기도 이렇게 다이아가 달려있네요. 착용을 했고요. 어, 요거는 뭐 박스도 없고 그래서 제가 조금 풀르는데 심심해서 같이 코디하면 예쁠 것 같은, 어, 하트 라인의 다이아 목걸이하고 팔찌를 준비했어요. 이렇게 블링 블링한 거랑 같이 하면 더 예쁠 것 같아서 한번 바로 착용해 볼게요. 이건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하트 다이아인데요. 여기다 이렇게 같이 해도 뭐 이렇게 팔찌 두껍게 나와? 괜찮죠? 목걸이도 굉장히 하면 블링 블링해요. 요게 제일 큰 다이아고 요게 정중앙에 와야 돼요. 제가 한번 이제 바로 착용샷으로 보여드릴게요. 한번 풀로 착용샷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시계를 코디했고요.
뒤로 뒤로 뒤로. 저는 검정 정장에는 그냥 뭐 로즈 골드나 골드도 잘 어울리지만 이렇게 화이트 골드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 제가 지금 하트 귀걸이, 하트 목걸이, 하트 팔찌를 했는데 하트 반지가 없다요. 하트 반지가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하트 반지는 없어요. 하트 반지 하나 갖고 싶은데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어, 보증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증서가 요 특이하게 책에 이렇게 붙어 있더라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책자 안에 날짜랑 이런 게 시리얼 넘버랑 이런 게 써 있어가지고요. 이거는 살짝 가리고 이렇게 보증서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이렇게 써있네요. 자, 이렇게. 아, 오, 하트 반지도 세트로 있으면 너무 좋겠죠? 아, 안녕. 오늘 끝!